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4일 수요일 사귐의교회 아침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정 댓글을 통하여 아침 말씀을 들으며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전에 가버나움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친 예수님의 소문은 이미 많이 퍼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자 찾아왔지요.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예수님은 호숫가 근처의 한 배에 오르시고 육지에서 조금 떨어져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배는 시몬의 배였지요. 이전에도 예수님을 만난 시몬은 순순히 자신의 배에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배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마치신 예수님은 갑자기 시몬에게 당황스러운 말씀을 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것이었지요. 시몬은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은 이제껏 호숫가에서 생활한 경험 많은 어부이지만 예수님은 목수이니까요. 더구나 지난밤에 평소와 같이 그물을 던졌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제 아침이니 그물을 싣고 정리를 해야 했고 실제로 예수님이 시몬의 배에 타시기 전 어부들은 그물을 싣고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부들은 이제 집으로 가서 쉬어야 오늘 밤 다시 고기를 잡으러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모든 이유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렇게 하기로 하지요. 오늘 본문의 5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시몬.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던진 그물에 고기가 많이 잡혀 그물이 찢어지게 된 것이지요. 이 장면을 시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전날 저녁부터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음에도 물고기 한 마리도 잡을 수 없던 시몬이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고기를 잡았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시몬은 이런 우리의 생각과 달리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기적의 현장, 놀라움의 현장에서 시몬 베드로는 대뜸 자신이 죄인인 것을 예수님 앞에 고백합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시몬은 그물에 찢어질 정도의 많은 고기가 잡힌 것을 보고 예수님을 향한 경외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같은 사람, 내가 만나고 알고 지낸 사람과는 전적으로 다른 분임을 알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그 순간 자신의 숨은 죄악이 생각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이 순간 복음의 신비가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요 당신은 하나님임을 고백한 시몬을 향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스스로 죄인이라는 시몬을 향해 사람을 취하는 사람으로 삼으십니다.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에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런 시몬의 사건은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에게도 나타납니다. 이사야 6장에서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 영광을 본 이사야의 고백은 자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이사야를 향해 부정한 사람으로 살도록 하신 것이 아닌 사명자의 삶을 살도록 하십니다. 이사야 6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스스로를 죄인이라 그래서 나를 떠나시도록 요청한 시몬, 스스로를 부정한 사람이라 그래서 내가 망하게 되었다는 이사야를 향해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죄인으로 살 것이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로 살라고 말이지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해 죄인으로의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살 것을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를 향해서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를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선 베드로의 모습을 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만났을 때 자신은 죄인이요 나를 떠나달라고 요청을 하지만 그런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은 사람 낚는 어부로 살 것을 말씀하심을 봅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를 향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뜻을 발견하게 하시며 그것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도 주님을 붙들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